Oh, hi, Mark.
아, 아니 귀하신 분이 왜? 아니요. 내가 뭔 잘못을 줬길래 나한테 그렇게 아프게 왜 그랬어요? 그렇군요. 감사합니다. 이거는 몰랐던 사실. 감사합니다. 어, 엠비티비 진짜 작다. 진짜 작네. 작은데 빠르다. 생각보다 칠호도 작네요. 아닌가? 얘가 큰 건가? 나는 근데 패튼 차체 쓰는 애들은 싹 다 작은 느낌이거든. 응, 패튼 차체잖아 이게 다. 패튼이 커요? 크다고? 생각보다 안 커. 엠비티비가 먼저 나오진 않겠지? 아, 저는 실제로 얘를 봤으니까. 나는 얘가 굴러가는 것까지 다 봤어. 패튼이. 엠 사십팔 패튼, 엠 사십팔 오케이, 파이브케이, 칠호 뭐야? 칠호 상판 이 엔진룸 쪽 안 뚫리죠 얘. 엠비티비한테. 내가 알기로는 칠호 얘 상판이 삼백이십 밀리미터로 알고 있는데? 칠호 속상하겠다. 아야. 뒤에 야이백 있었죠? 여기까지만 밀자.
Oh, hi, Mark.
<laughs> 아, 아니 귀하신 분이 왜? 아니요. 귀하신 분이 왜 어째서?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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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니요, 귀하신 분이 왜? 아니요, 아니요, 그러지 마세요.
하나, 둘.
개새끼야! 왜 나야, 왜? 왜 난데? 씨. 이건 다 뭐야? 왜 나야?
Penetration. That one sunk in.
에?
Nice job. Some lives are special.
어휴, 씨. 야, 이백이 미친놈을 봤네. 그러게요. 클립 털었으니까 된 거긴 한데. 씁쓸하네요.
They won't be trouble anymore. That shot landed. Direct hit.
한 클립이 맞나요? 사 클립이 맞나요? 저는 그래서 그냥 탄창이라고 불러요. 뭐야? 나 은탄 다 썼네? 저는 그래서 보통 <laughs> 그냥 클립 주포다, 클립 탄창이다 라고만 말하고 저는 클립 얘기 굳이 안 해요. 왜? 나 몰라. <laughs> 음... 뭐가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. 진짜 구라 일도 안 치고 몰라. 그래서 굳이 말 안 함. <laughs> 부끄럽잖아. 이 급은 죽었지? 근데 확실히 이 탄 돌아가는 소리가 너무 좋다. 삼 급이네요. 킬이 많이 없어서 그런가? 한 클립? 아, 그렇군요. 한 클립. 아, 미친놈 아니야 이거. 어, 나한테 뭔 원한을 줬길래 이거 한 대 맞고 왜 장렬히 제... 석탄 선생님, 내가 뭔 잘못을 줬길래 나한테 그렇게 아프게 왜 그랬어요?
말해봐요.
나한테 왜 그런 거냐고요. 아, 씨발, 아파 뒤지겠어요 정말로.